삼국지에서 유일하게 위나라의 모든 오자양장과 함께 전투에 참전했던 군사가 있습니다. 이 인물은 영천군 출신의 네 똑똑이, 신비, 진군, 두습과 함께 신진두조로 불리던 인물인데요. 바로 조엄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실제로는 위나라의 가절도독제 군사까지 올랐지만 코에이 삼국지 일러스트에서는 잡장 스멜이 물씬 나는 조엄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다만 참고로 이 신진두조의 같은 영천군 출신인 순욱이 들지 않은 것으로 봐서 이 용어는 순욱이 죽은 이백십이 년 훨씬 뒤 이 신진두조 네 사람이 주로 활약한 조비, 조예 때에 만들어졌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조엄은 자가 백연이고 영천군 양적현 사람입니다. 난을 피해 형주로 도망해서 두습, 번음과 재물을 나누고 같이 살았다. 보통 난을 피해 형주로 도망했다 나오는 인물들이 많은데요. 대부분이 동탁토벌 때 또는 그 이후에 삼보의 난이 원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조조가 협천자하고 허도로 천도를 하자 오직 조조만이 세상을 구할 인물이라 생각하고 다시 짐을 싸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요. 돌아가서 집안의 노인과 어린이들을 데리고 조조를 만나니 조조가 조엄을 현장에 임명합니다. 그리고 무법천지였던 낭릉현을 싹 쓸어버리죠. 이때 조엄이 조져버린 유력자 중에 이통 아내의 집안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통의 아내가 이통에게 울면서 사정하는 거죠. 힘 좀 써보라고. 당시 이통이 양안도위의 비장군의 건공후를 받았었고 일개 현장인 조엄보다 훨씬 높았기 때문에 마음만 먹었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었지만 공가사를 구분해야 한다면서 아내의 부탁을 거절하죠. 이걸 들은 조엄도 이통을 흠모하게 되고 이통도 과감하게 법을 집행하는 조엄을 눈여겨보면서 서로 친해집니다. 나이도 세 살 터울로 비슷해서 좋은 정치적 동료가 된 거죠. 지금 이들의 무대가 연암이거든요. 그 원술편에서 언급했었지만 이쪽이 원씨 집안의 근거지라 원술이 망하고도 원소에 붙으려는 호족들이 많았습니다. 원소가 회유를 하니 대부분의 군현이 호응했다고 나와있고 이 상황에 이통이 호구세를 징수하려고 하는데 조엄이 말리는 거죠. 안 그래도 다 원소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 세금 잘못 걷다가 화가 생길 수 있다. 이에 이통이 아니다. 시국이 이런데 세금까지 안 보내면 나도 의심을 받게 된다. 이에 조엄이 어 그러네? 그러면 생각이 있으니 세금 걷는 건 잠시 멈추고 내가 한번 알아서 해보겠다. 그리고 순욱한테 편지를 쓰는 거죠. 이쪽 지방이 다 원소군에 호응하는 처지인데 지금 비단과 솜을 징수해서 보내봤자 반군들한테 다 털릴 게 뻔하고 이쪽 사람들은 두 마음을 갖고 있지 않으니 사정 좀 봐달라. 순욱이 옳다 여기고 조조한테 잘 말해주니 징수를 하지 않아도 되게 되고 이통이 다스리는 군이 안정되었다. 그런데 여기서 이통을 모함하는 위략의 기록이 나오는 거죠. 이통도 원소의 회유에 넘어가 사신을 보냈는데 조엄이 말리니 내통을 그만두었다. 조조가 원소를 토벌한 후 원소의 기록을 살피는데 이통의 편지만 없자 조조가 조백연의 짓이다. 이 위략의 기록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정사 이통전을 보나 조엄전을 보나 이통은 원소와 내통하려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이통의 부하들이 친원소파였던 건 맞아요. 이통의 친척들과 부하들이 울면서 원소한테 붙어야 된다 하자 이통이 조조를 따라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원소의 사신을 죽인 뒤 그 인수를 조조에게 보냈다. 즉 위략의 기록은 이통이 부하들에게 조조를 배신하면 안 된다 설득한 걸 조엄이 이통에게 설득한 걸로 와전이 된 걸로 보이고, 더욱이 정사무제기에서 인용된 위시촌추의 내용을 보면 조조는 원소를 토벌하고 배신자들을 색출해서 처벌하기는커녕 자신의 부하들이 원소와 주고받은 편지를 입수한 뒤 원소가 강했을 때는 나도 쫄았었는데 쟤들이야 오죽했었겠냐 하면서 편지들을 태워버렸다. 위략의 내용대로라면 조조가 모반자들을 색출해가면서 이통의 편지가 없다고 말했다는 건데 앞뒤가 맞지 않죠. 조엄은 중앙관직으로 진출해서 사공부의 속관이 되는데 우금, 악진, 장료가 서로 가까이 주둔하면서 사이가 좋지 않고 따로 놀아나니 조조가 이들을 조엄에게 통제하게 합니다. 이들이 싸울 때마다 호출해서 훈계하는 거죠. 조엄이 죽고 나서 시호가 목후인데요. 화목할 목이거든요. 관우빠들이 장무후의 물을 목을 통과한 거다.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그 목. 조엄이 나중에 칠군도 통솔하고 관리를 하는데 조엄에게 딱 적당한 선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조가 적벽에서 싸울 때에는 장릉태수와 도독 호군을 겸하게 하고 우금, 장료, 장읍, 주령, 이전, 노초, 풍해의 칠군을 통솔하게 합니다. 다만 알아야 할 것은 이때 칠군을 통솔했다는 건 도독 제군사로서 거느린 건 아니고 호군을 겸하는 제군사로서 통솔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군사, 그 약간 무게감이 떨어지긴 하죠. 호군은 보통 젊은 에이스들이 겸직으로 거쳐가는 감찰직이면서 조엄이 가절도독 제군사가 되는 건 한참 뒤입니다. 이때 도독 제군사를 주지 않고 왜 도독 호군을 겸하게 해서 실제로는 제군사의 권한을 줬는가? 이건 개인적인 추측인데 그냥 나이가 좀 어려서 그랬지 않나. 이때가 사십 세 전후 나이거든요. 적은 나이도 아니긴 한데. 아무튼 조엄이 옥량주 가절도독 제군사가 되는 건 오십 세가 넘어서입니다. 마초가 난을 일으켰을 때는 관중으로 옮겨 강족 등을 토벌하는 데 공을 세우고요. 그리고 조엄 대구라 사건이 일어나는데 조조가 한중의 수비를 위해 천이백 명의 차출을 명령하죠. 병사들이 가기 싫어하는 겁니다. 사지에다가 가족들과 떨어져야 되기 때문이죠. 조엄은 은서에게 병사들을 추려 한중으로 가게 하고 병사들의 반란을 걱정해서 은서에게 각별히 주의를 당부하면서 직접 은서를 배웅하고 돌아오는 길에 역시나 은서가 끌고 간 병사들의 모반 소식을 듣습니다. 이에 조엄은 배웅을 호위했던 복이 백오십 기만 있었는데 이들을 데리고 급하게 본영으로 가려 하죠. 이에 장기가 본영도 아마 모반이 일어났을 텐데 가다가 잘못되는 거 아닙니까? 가지 마시라. 조엄이 말하죠. 출발한 자들의 모반 소식이 아직 당도 안 했을 테니 아직 모반 전일 것이고 빨리 가서 다독여줘야 된다. 일이 잘못돼서 재앙이 닥치더라도 그건 운명이다. 말을 달려가면서도 틈틈이 자신을 따르는 보기 백오십 명을 구슬리니 이들만큼은 두 마음을 품지 않게 되었다. 완전 그 영걸전의 인간 군악대죠. 조엄이 도착하여 주모자들을 조사한 후 참하자 반란에 가담했던 병사들은 모두 투항합니다. 조엄이 생각해보니 이놈들을 계속 여기 뒀다간 또 모반을 일으킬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조조에게 건의해서 여기 병사 물갈이 한번 합시다. 이 모반을 했던 병사들을 동쪽으로 옮겨버리고 조조의 옛 충직한 병사들을 여기로 옮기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조조가 옳다 여기고 작전을 승인하는데 이게 누설돼 버려요. 그래서 또 진영이 난리가 나는 겁니다. 한중 안 가도 되나 기대하고 있는데 결국 또 타지로 옮겨져서 단체로 이산가족 처지가 되게 생긴 거죠. 이에 조엄이 불만을 잠재우고자 아 그러면 니들 중에 천 명은 그냥 여기 계속 있게 해줄게. 이것도 작업을 정교하게 합니다. 온화한 병사들 위주로 등급을 매겨서 천 명을 뽑아서 관중에 남게 하는데, 그래서 그 천 명의 지지를 얻고 병사 물갈이 작전은 수월하게 진행되죠. 그런데 물갈이가 다 됐을 때 관중에 남게 해주겠다던 그 천 명의 병사들도 그냥 동쪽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래서 총 이만의 병사를 모두 물갈이하는데 성공했다. 이걸 두고 삼국지의 우리 주석 담당 배송지 선생이 이거 완전 구라쟁이구만 하고 까는 거죠. 그런데 눈여겨봐야 될 것은 모반을 잠재우는 것부터 물갈이 작전까지 무력을 쓰지 않고 모두 그냥 세치혀로 다 한 겁니다. 우금이 수엄칠공고지에서 수몰되자 조조는 서황을 원군으로 파견하면서 조엄을 의랑으로 군사일을 맡게 하는데요. 왜 우리 삼국지 하면서 전쟁 보낼 때 무력 높은 장군 넣고 꼭 지력 높은 놈 하나 같이 딸려서 보내잖아요. 말 그대로 군사 임무를 하도록 딸려 보낸 거고요. 서황이 번성에 당도하자 관우가 번성을 빡세게 포위를 한 상태였는데요. 추가 구원병이 오기 전이라 서황이 머뭇거리자 주변 장수들이 빨리 안 치고 뭐하냐, 우리 조인 장군 죽겠네 하는 거죠. 이에 조엄이 아직 비가 많이 오고 있고 우리 병사가 적어 섣불리 싸워봤자 포위된 조인과 협공도 불가능하다. 날랜 병사를 번성에 잠입시켜 원군이 당도했음을 알려서 사기를 북돋아주고 적당한 때에 협공하는 게 맞다. 일이 잘못되면 내가 다 책임을 지겠다 하니 장수들이 하오 하오를 연발하였다. 그리고 추가 구원군이 왔을 때 조엄이 말한 대로 협공을 하니 관우는 패퇴해서 달아납니다. 조인이 기회는 이때다! 관우를 추격해서 사로잡자! 이에 조엄이 말리죠. 지금 손건이 관우 뒤통수를 세게 후드려 깠는데 우리가 개입하면 얘들 둘이 또 편먹는다. 둘이 싸우게 냅둬야 된다. 이걸 잘 생각해봐라 하니 조인이 불화를 탁 치면서 관우를 달아나게 놔두는데 때마침 조조가 급히 군령을 내리죠. 관우 추격하지 마라. 잘못하면 손권이랑 손잡는다 하니 조조의 이 모든 생각이 조엄의 그것과 같았다. 그 조조 때의 공이 이토록 커서인지 조비 때에도 중용을 받아서 부마도위의 시중이 됩니다. 그리고 대호전선 총대장, 가절도독제군사 조휴의 군사로 일하죠. 조예 때에 형주의 가절도독제군사가 되고 조방 때에는 다시 관중지방으로 파견되어 옥량주의 가절도독제군사가 됩니다. 그리고 고령으로 은퇴를 청하자 조정에서는 그를 중앙으로 불러들이고 표기장군과 사공에 임명하죠. 당시 조엄이 표기장군으로 부임하면서 전해지는 일화가 있는데, 표기장군 승진 전 조엄의 장군직은 이품 사정장군 중 하나인 정서장군이었습니다. 사정장군들 관청의 주방에는 재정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비밀장부가 있었다고 하는데, 부임지를 옮길 때마다 이걸로 크게 한탕을 하거나 경비로 쓰거나 하는 게 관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의 업무 추진비 같은 거겠죠. 조엄은 이걸 안 쓰겠다는 의지로 두 손을 묶고 출발을 하는데 길을 꽤 떠나고 나서야 지병약을 주방에서 안 챙긴 걸 알게 된 거죠. 비밀장부를 거들떠보지 않으려고 주방을 안 들렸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지방 관리들이 온갖 좋은 약을 다 갖다 바쳤다고 하는데 조엄이 애쓴다 애써 하면서 받지 않았다. 이백사십삼 년 조엄이 사망하니 시호는 선시를 받아 목후, 화목할 목이었습니다. 말로 인간관계를 조정하여 우금, 악진, 장료가 서로 협력해야 하고 칠군이 조화를 이루게 하였으며 사기를 북돋고 설득하니 일각의 그의 별명 인간 윤활유 모두를 화목하게 했던 그에게 걸맞는 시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